여러분 반갑습니다. 이투스 국어강사 방동진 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앞에 찬란한 수험생활을 소개해줄 조교님이 오셨습니다. 자, 오늘 조교님은 민경 조교님입니다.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방동진 선생님의 수업을 조교로 돕고 있는 김민경이라고 합니다.
예, 박수. <laughs> 그렇죠. 예, 민경 조교님 오셨습니다. 아하, 제목이 재밌네요. P의 계획 세우기. 요게 딱 눈에 띄네요. P십니까?
네,
어, 솔직히 진짜 완벽한 P세요?
한 팔십 퍼센트 P입니다.
아, 팔십 퍼센트 P라고 합니다. 좀 약간 극단 쪽에 있는 P라고 하네요. 저는 극단 쪽에 J거든요. 좀 안 맞아요. 아무튼 <laughs> 아, P라고 합니다. 음, 이 P의 계획 세우기에 대해서도 좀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야, 수많은 P들 잘 귀 쫑긋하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그 나의 수험생활, 찬란한 수험생활을 이렇게 피피티를 만들었는데요. 좀 과거를 돌아보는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네,
어, 그리고 뭐냐, 공부를 내가 어떻게 했냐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한테 소개하는 건데, 어, 재밌으셨어요?
저
준비할 때는?
음, 준비할 때 좀 재밌기도 했고 뭔가 제가 이걸 보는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기쁘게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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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이게 그 조교의 완벽한 마인드입니다. 우리 조교가요, 아시겠지만 대단히 경쟁률이 심하거든요. <laughs> 경쟁률이 높거든요. 한 사 대 일, 오 대 일 이렇게 돼요. 이게 대학보다 경쟁률이 더 높아. 아무튼 거기에 이렇게 딱 합격하신 조교님이니까 우리 조교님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까요? 어, 이거 뭐죠?
이거는 우선 제가 작년 일월, 이월에 어떤 마음가짐이었는지 네, 다시 상기해보는 것입니다.
음흠, 음, 음. 일월, 이월이면 지금 시즌이네요. 그렇죠.
그쵸?
윈터 스쿨 어, 오셨었잖아요.
음, 맞아요.
어, 그때 되게 공부 열심히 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네, 그 되게 열심히 하겠다는 마음으로 시작했어요.
어. 아, 열심히 하겠다는 마음으로 시작했고 열심히 안 했다는 거야?
음.
<laughs> 아, 열심히 하셨죠, 그래도?
아, 열심히 했습니다.
어, 그렇죠. 음. 이제 학교를 그리고 갔잖아요. 이제 윈터가 끝나고 나서 학교를 갔잖아요.
네,
그때 이제 마음가짐일 것 같은데 다가오는 삼월 모의고사.
저 정말 불안했습니다.
음. 아, 불안했어요.
네.
어. 그리고 삼 학년 일 학기 내신.
네, 저는 이제 내신을 챙기는 학생이었기 때문에
어, 내신에 좀 어떻게 보면 그 목숨 거는 그 정도, 어, 그 타입이었고, 음, 그래요.
약간 그런 타입, 네.
솔직히 저는 그 미안하지만 겨울에 윈터 스쿨 때 저한테 상담 신청하셨나요?
네. 아니요, 안 했습니다.
안 했죠. 어, 몰랐어요, 솔직히 누군지 몰랐는데 그래도 제 수업을 쭉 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조교 지원을 딱 하고, 물론 막바지에는 이제 얼굴은 알고 있었죠. 음, 그래서 되게 조용한 친구. 그래서 뒤쪽에 앉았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제가 질문할까봐 뒤에 앉아있는 이런 스타일의 <laughs> 아, 친구였어요.
네.
뭐 되게 이런 불안감을 많이 가졌었군요. 음, 어느 정도 불안하고 막 좀 예민했었어요.
네.
어, 조금 예민하고 막 공부 같은 것도 내신 공부도 언제부터 시작해야 될지 막 주변에서 시작했다 그러면 나도 해야 되나?
음, 음, 음. 어허. 어허, 어허, 어허.
약간 좀 주변에도 좀 휩쓸리고.
휩쓸리고 그랬던 음, 전형적인 <laughs> 고삼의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네.
자, 다음 거 가볼까요? P의 계획 세우기입니다. 아.
네, 우선 P들은 계획 세울 때 일단 계획을 세우는 것도 힘들지만 그걸 세우고 지키는 것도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음, 예. 음, 음, 음. 어허, 어허, 어허.
그래서 저는 계획을 지키는 것을 위해서 저와의 약속을 플래너에 적었었어요.
음. 아, 여기 나와의 약속 있네요. 세 가지 있네요.
네.
소개해 주시죠.
일단 첫 번째는 하루를 평가하는 거였어요.
음. 어, 하루 평가한다.
음.
예.
그날의 계획을 잘 지켰는지 안 지켰는지 얼굴 모양 스티커를 이용해서 표시를 했습니다.
음. 어우, 인스타 감성으로 얼굴 모양, 아, 스티커로 해갖고 어떻게 평가하셨어요?
네. 일단 뭔가 계획이 잘 지켜졌거나 내가 진짜 열심히 한 날에는 웃는 얼굴 모양으로.
음, 음, 음. 어. 아, 웃는 얼굴, 그쵸?
네.
<laughs> 예.
<laughs> 그리고 뭔가 막 너무 우울하고 공부가 잘 되지 않아서 계획을 잘 하지 못했다.
어.
그러면 이제 약간 우는 얼굴.
아, 웃는 얼굴. 음, 음, 음.
그리고 약간 뭔가 계획을 지키지 못한다. 자신에게 화가 난다. 그러면 약간 화가 나는.
어, 화나는 이런 얼굴이죠?
네.
화나는 얼굴로 했다 이거죠. 두 번째 뭐죠?
두 번째는 이제 어, 에스엔에스나 인터넷 보지 않는 거 그거를 네.
아하. 아, 유튜브 X, <laughs> in, 아, 스타 X 이런 거네요. 음, 음, 음.
그쵸. 그래서 이제 날짜 옆에 그걸 했는지 안 했는지 오엑스로 표시를 했습니다.
어, 그럼 잘 안 보시려고 노력했어요? 정말?
네, 저,
어, 몇 시에 주무셨어요? 대체로?
저는 대체로 한 열두 시쯤 잤던 것 같아요.
아, 일찍 주무셨네요, 되게.
네, <laughs> 일찍 잤습니다.
아, 그 대신 그 전까지는 압축적으로 공부 열심히 하자.
네,
아하, 그런 스타일이고, 인터넷 같은 것도 웬만하면 안 하고, 유튜브도 안 보고 이려고 하려고 하고.
그쵸. 네.
자, 세 번째 볼까요?
이제 세 번째는 하루가 끝날 때마다 그 날짜를 지우는 거예요.
날짜를 지운다는 게 무슨 말이죠?
이제 계획을 잘 지켰으면은 이제 그 날짜를 이렇게 X 표시를 네.
어. X 표시. 아, 뭔가 희열이 느껴 지금 딱 이렇게.
그쵸. 음,
어, X가 많아지면 내가 지킨 게 많다, 뭐 이런 거니까.
음, 네, 맞습니다.
그쵸? 어, 예. 그 다음 오른쪽은 뭘까요? 이거 포스, 포스트잇인데.
오른쪽은 이제 하루에 제가 해야 될 계획들을 적어 놓은 것이에요.
어허, 역시 P답지 않습니까? 원래 이렇게 <laughs> J들은 되게 예쁘게 적거든요. 아, 그냥, 그냥 뭐 문학교 가서 뭐 독서, 프린트, 예, 양자울 효과, 학교 티 강의, 음, 그다음 기다란 비포 꼭 볼 것.
그쵸. 네.
<laughs> 진짜. 아, 그래서 아, 이거 진짜 피해갑네요. 기다란 비포 꼭 볼 것.
네.
문제집 해설. 어, 어차피 나만 보면 되는데 뭐하러 예쁘겠어.
네.
나만 알아들으면 되는데.
그쵸.
맞죠? 오케이. 어, 이런 식으로 썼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자, 넘어가도 될까요?
네.
예. 아하, 아, 이건 뭐야? 학교 수업. 시험 범위는, 어, 수업 내용 이거죠. 아, 이게 그러니까 수업 내용을 정리한 것 같은데 이게 뭐예요? 지금 보니까 제가 조금 흐리지만 광화문, 경성역, 다방 전 알죠? 이거 국어잖아. 그렇죠?
네.
소설가 구보씨의 일 일입니다. 이게 제가 보기엔 수특에 있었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수특에 있었던 것을 이렇게 경로별로 정리해서, 와, 대박. 이거 학교에서 이렇게 수업해 준 거예요.
네, 학교 선생님께서 이렇게 수업을 해주셨고, 그 흐름을, 네, <laughs> 그쵸.
어. 와, 이 학교 선생님도 대단하네. <laughs> 어.
그 흐름을 필기 다 한 거예요.
그쵸. 놓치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필기했습니다.
그러면 이건 언제예요? 당일날이에요? 아니면 내신 가까울 때예요? 대체로?
이거는 일단 수업을 들으면서 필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험 기간이 되면은 이제 보지 않고도 어느 정도 필기할 수 있을 정도로 네, 새로운 종이에 이렇게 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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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완전히. 예, 많이 지문을 씹어 먹었네요. 그렇죠. 이렇게 해야지 내신 잘 볼 수 있다. 이런 말이고요.
네.
오른쪽은 보니까, 어, 뭐죠?
음. 이거는 제가 선생님께 질문을 한 내용이에요.
어, 어, 어,
내신이니만큼 선생님과의 소통이 중요하니까 질문이 있다면 바로바로 포스트잇에 적어서 쌤께 질문했습니다.
어, 어허. 아, 그렇죠.
네.
근데 원래 이렇게 J는 이렇게 질문 안 해요. <laughs> 아, P는 이렇게 깔끔하게 포스트잇으로, 포스트잇 정말 많이 썼을 것 같은데.
<laughs> 네, 맞습니다.
맞죠? 음, 그렇죠. 음. 자, 이건 뭘까요? 오답 선지 분석입니다. 이거 뭐, 이거 뭐 A가 없으면 일반적으로 권리와 의무. 어? 법인데?
네.
예. 음, 음, 음. 이게 뭐죠?
이거는 정치와 법의 모의고사에서 오답 선지를 정리해 놓은 노트입니다.
예. 아, 그러니까 오답 선지를 다 정리하고 이게 적절한지 적절하지 않은지 이런 거 판단하는 거요.
그쵸?
좀 헷갈릴 만한 것들.
네. 네.
어허, 이런 거 사탐에서 이거 더 많이 쓰더라고요. 보니까 원래 그리고 J들은 절대로 이렇게 안 써요.
네.
파란색도 쓰고 빨간색도 쓰고 <laughs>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인데 검정색 쫙.
아, <laughs> 그쵸.
그렇죠. 역시 P.
네.
음, 이렇습니다. 자, 그 다음 뭐 볼까요? 뭘까요, 이거는요? 어허.
이거는 이제 생활과 윤리예요.
아, 생윤.
네.
그쵸? 음,
제가 이제 국어 조교긴 하지만 생활과 윤리에 굉장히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예. 어, 이거 혹시 지금 보시는 분들의 과외 주세요 이런 걸로도 좀 생각하고 한 거 아니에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아, 그런 거 아닌가?
아, 아닙니다.
맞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생윤 과외 필요하시면 <laughs> 밑에다가 아, 뭐 인스타 그 아이디 하실 생각 있으세요?
아,
생윤 과외?
어, 없지는 않아요.
어, 이거 봐, 있잖아. 자, 봅시다. 예, 음, 보시죠.
네. 일단 이거는 제가 오답이 생겼을 때 분석한 것이고요.
예, 예,
우선 갑과 을이 나와 있으면 갑 사상가를 일단 적습니다.
예. 어허, 갑사상가를 내가 캐치한 거죠.
음. 그쵸?
어, 노직. 그렇죠. 아, 그러면 이 갑이 노직이면 사회 배-, 불평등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서 왠지 을은 롤스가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laughs> 제가 어떻게 하냐면요. 비문학, 여러분 비문학.
음.
제가 사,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생윤을 제가 어떻게 알아요? 뭐 이정 선생님의 수업을 듣지도 않고 제가 어떻게 합니까? 음, 아무튼 요거 계속 얘기하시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노직이라는 걸 캐치하는 데 그치지 않고 노직이라고 했을 때 떠오르는 중요한 키워드를 옆에 이렇게 적어주셔야 됩니다.
예. 아, 요게 틀린 문제를 얘기하는 거죠?
네.
틀린 문제 따로 그냥 지금 적은 거죠, 이렇게.
네, 맞습니다.
어허, 예. 계속이요.
그래서 이제 중요 키워드에 역사적 원리에 따른 그리고 비정형적 원리에 따른 이라고 적었습니다.
어허.
이게 시험에 자주 나오는 내용이라서 이렇게 정리를 한 거고요.
음흠. 예. 보기에다 뭐 키워드 기억해야 할 부분 이렇게 밑줄 두어놨고, 어, 질문사항은 뭐예요?
그쵸?
이거는 이제 제가 생각해봤는데 잘 모르겠고 답지에도 잘 나와 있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이것도 역시 학교 선생님께 가서 질문을 했습니다.
음, 어, 어, 학교 선생님이 좋아하겠다. 솔직히 학교 선생님한테 인기 많았죠? 솔직히 말해보세요.
아, 인기가 많진 않았습니다.
열심히 하는 친구 학생으로 인지가 됐을 거 아니에요, 인식이.
저 어느 정도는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어느 정도는 뭐 이러면서 아무튼 <laughs> 그렇습니다.
네.
각각 따져보기. 이거 뭐죠? 각각 따져보기는?
이거는 이제 기역 선지의 갑에 대한 내용만 해당되더라도 을도 한번 따져보는 것입니다.
음, 음. 어허, 이렇게 꼼꼼하게 공부한다라는 거고요. 틀린 문제는 이렇게 오답 노트를 만들었다 이겁니다. 아하, 이거 중요하죠. 멘탈 관리. 예.
네, 제가 사실 유리 멘탈이라 가지고 멘탈 관리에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음. 아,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이럴 때 플래너에 저에게 힘이 되는 말들을 아니면 또는 도움이 되는 말들을 적어놨었는데요.
예. 음.
일단 첫 번째로 적었던 거는 일일비 하지 말자입니다.
음, 일희일비하지 말자. 음.
이거는 이제 뭐 시험 기간에 첫 번째 날 시험이 끝났는데 아직 남은 시, 시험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첫 번째 날에 망한 결과에 계속 막 네, 그쵸.
음. 이거 울고 막 그러는 친구도 있죠. 본인도 그러셨어요?
네.
<laughs> 아, 그러니까 이제 일희일비하지 말자.
음, 네.
솔직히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기말, 일 학년 이 학기 중간기말 중에서 통틀어서 가장 못 본 때가 언제예요?
어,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처음.
네.
아, 처음에는 뭣도 모르니까 어떻게 할지 모르고 그래서 어, 그때 울었어요?
그쵸. 그때 정확히 기억이 안 나지만 굉장히 슬픈 감정이었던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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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요. 어, 하여튼 그렇고요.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이제 나에게만 집중하자입니다.
음, 음, 이건 뭐죠?
이거는 이제 특히 내신 기간 때 주변 친구들이 약간 신경 쓰일 때가 있거든요.
예. 아, 주변 친구 혹시 막 노트 같은 것도 막 그 잘 감추고 막 이런 건 이런 것까지는 없죠, 그래도.
음. 아, 요즘은 그렇게까지는, 네.
어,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왠지 의식이 되는 순간들이 있을 때 저는 주변 친구들을 신경 쓰기보다는 나, 내가 할 수 있는 공부에만 집중하자라고 생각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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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그런 거 있어요? 막 어떤 걸로 공부하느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막 자습 시간에 뭐 예를 들어서 제 수업을 들어서 주간 방동진을 막 풀고 있어요.
음,
그러면 친구들이 와서 이거 뭐야 뭐 이런 것도 물어보고 그런 것도 있어요?
어, 근데 저는 사실 그런 걸 경험하지는 못했고, 근데 주변에 아마 있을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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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네.
아무튼 그래서 나에게 집중하자. 남들이 뭘 하든.
그쵸.
그렇죠? 예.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데드라인을 꼭 지키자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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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데드라인이 영어로 정말 데드라인인 만큼 지, 지키지 않으면 죽는다는 각오로 내신이든 학교 활동이든 수능 공부든 하려고 했습니다.
데드. <laughs> 아, 어,
네.
열심히 사셨네요. 솔직히 열심히 사셨습니까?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어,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죠. 음, 그래갖고, 아, 그렇게 했고, 이제 대학을 갔습니다.
네.
대학은 무슨 전형으로 가셨죠?
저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갔습니다.
아, 교과 전형으로 가셨답니다. 교과 전형으로 가셨어요. 음, 내신 몇 등급이세요?
일 점 오입니다.
어우, 이 자신감. 원래 이렇게 딱 말하면 이렇게 자신감 있게 얘기하지 않거든요. 근데 갑자기 일 점 오입니다. 어, 이렇게 얘기하시네요. 아, 일 점 오면 대단히 높은 내신 등급이죠. 자, 그러면 방금 생각났어요.
네.
어, 뭐가 생각났, <laughs> 궁금하지 않으세요? 아, <laughs> 되게 재밌지 않아요?
궁금합니다.
궁금합니다. 그렇죠.
네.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 아, 내신 일 점 오 등급이면 아, 내신 일 점 오 등급의 비결이 뭐예요? 라고 지금 시청자분들께서 생각할 것 같아요. 우리 삼월 달에 내신 들어가기 전에 내신 대비 어떻게 하셨는지 영상 한번 찍죠.
네.
어때요? 약속. 어, 이게 영상이라고 약속하고 하고 끝나죠. 선생님이 그때 영상에서 그렇게 말하니까 약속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이렇게 얘기 안 합니다. 어, 저희는 공인된 방송입니다. 자, 아무튼 <laughs> 내신 대비 영상까지 우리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까지인 것 같은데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음, 어, 어떠셨어요? 이번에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찬란한 수험생활 이렇게 준비하면서 어떤 생각을 들으셨는지 소감 말씀해 주시죠. 이렇게 찍은 다음에.
어, 제가 지금 방쌤 조교로서 찬란한 수험생활에 대한 어, 내용을 찍게 되었는데, 어, 돌아보면은 사실 찬란하지 않은 순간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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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도 만약에 지금 상황이 뭔가 찬란하지 않게 느껴더, 느껴지더라도 힘을 내셔, 내가지고 잘 버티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예, 꼭 잘 버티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는 여기까지고요. 우리 다음에 또 내신 대비 <laughs> 약속까지 제가 받았어요. 알았죠? 영상 또 찍을 거니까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우리 민경 조교님이 보고 싶은 학생들은 그 재밌었어요. 어, 이렇게, 어, 영상 이렇게 처음 찍은다면서요.
아, 저도 재밌었어요. 네, 맞아요.
근데 이렇게 잘해요?
아, 그런가요?
고정 출연 어때요? <laughs> 아니, 바쁘죠.
음,
이제 송도로 가면 바쁠 겁니다. 이제 주말만 와서 어떻게 보면 제 조교 생활하고 이런 것도 바쁠 것이고 여러 가지 학과 생활도 하고 엠티도 가고 행복하겠죠.
네.
벌써 막 기대되지 않아요?
어, 솔직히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기대하고 있어요. 어, 미팅도 좀 아무튼 <laughs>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즐겁게 대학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음, 그쵸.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은 음, 여러 가지 생각을 하셔서 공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은 다음 영상에서 즐거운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인사할까요?
네.
예, 안녕.